안녕하십니까. 인상이 좋은 남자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차돌이 김영수, 예전에 베라크루즈 S1, S2 엔진 정말 많이 팔았습니다. 근데 베라크루즈가 이제 귀하 매물이 되고, 그래서 모하비 차량 S2 엔진인데요. 이거는 배출가스 기준이 3등급입니다. 그래서 수도권엔 아주 자유스럽게 드나들 수 있는 그런 디젤 차량입니다. 그리고 상시 사륜이라서 언덕길, 빗길, 미끄럼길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분위기 좋게 선루프까지 있어요. 이 차량 가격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쌍용, 아니 미안합니다. 모하비, 현대 모하비 V6 디젤 S2 4륜 구동 차량입니다. 4륜 구동 등급이 좋은 KV300 2014년 9월 4일 최초 등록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전동 시트, 열선 시트, 가죽 시트가 있습니다. 판매 가격 1,550만원입니다. 1,550만원짜리 브리지 VGT Variable Geometric Turbo 1550짜리 S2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모하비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시 사륜이라서 빗길, 눈길, 언덕길, 비포장길 전혀 상관없이 아주 깔끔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널찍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모하비 이렇게 캠핑하기에도 엄청 좋습니다. 보통 산타페, 투싼, 스포티지보다 훨씬 넓은 이 적재함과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찡찡. 타이어 트레드 거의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80% 남아 있고요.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고 호일 매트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70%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80% 남아 있습니다. 자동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와우. 보시면 전동 의자 시트가 있어요. 엔진 미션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 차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S1, S2도 그 소리가 샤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샤, 저는 그 소리를 구분할 수 있거든요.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소리가 샤샤샤샤샤 샤샤샤 이렇게 나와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들리십니까? 주행거리가 10만 9,400km 밖에 안 됐습니다. 초특가입니다. 초특가. 썬루프 good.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완벽합니다. 이제 엔진 관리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모든 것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크롬 휠 멋지지 않습니까? 오, 출퇴근용, 차박용으로도 엄청 좋습니다. 이 웅장한 V6 Common Rail Direct Injection 24밸브 24. <laughs> 와, 24밸브. 배터리 교환 주기 2022년 12월 엊그저께 교환했고요. 이게 10만 9천 탔는데 그대로 교환하고 얼마 타지 않았습니다. 냉각수를 보실까요? 냉각수 시원하게 콸콸 좋습니다. 막 완전 초록색, 부식 하나도 없고요. 또 이따 시동 걸고 blow-by 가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오일 정상적으로 들어있죠. 예. 디젤은 황이라는 연료 성분 때문에 한 500km, 1000km만 타도 이렇게 엔진 오일이 검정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아주 신선한 식용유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엔진 오일 가장 언제 갈았느냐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에어클리너. 이 에어클리너는 꼼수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디젤에서 엔진 오일은 황이라는 성분 때문에 늘 검정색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이렇게 깔끔한 에어클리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는 제 자동차 정비 경력으로 봤을 때 대략 한 800km 탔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듯 자동차의 기본은 엔진오일, 냉각수 이 두 가지가 일단 우선 기준이 최고입니다. 지금 보셨듯이 냉각수, 엔진오일 최근에 교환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미련을 두지 마시고 모하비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550만원짜리 모하비 차량, 온 가족이 놀러 갈 수 있고 회사 출퇴근, 캠핑용, 차박용 모두 가능한 모하비 차량 1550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자동차 정비기사로서 기본에 충실하는 그런 김영수가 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중고차 필요하신 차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모든 차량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